지금 시각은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케이비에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 주거복지 담당 송홍범입니다. 보훈공단의 따뜻한 주거환경 개선 사업 이야기 들어보실래요? 보훈공단은 이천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복권기금 사백삼십육억 원을 활용해 국가유공자 칠천삼백여 가구의 노후된 주거환경을 개선했습니다. 보훈공단은 국가유공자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도배, 장판, 창호 등 소규모 생활편의 개선부터 화장실 신설, 지붕 개량 등 대규모 주택구조 개선까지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사 후 안락해진 집을 보시고 어르신들은 젊은 시절 나라를 위해 헌신했던 노력에 대한 보답 같다고 말씀하시곤 합니다. 보훈공단은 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국가유공자분들의 편안하고 따뜻한 노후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국가유공자의 행복한 삶을 돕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 이 캠페인은 보훈가족 국민과 함께하는 의료복지 서비스 전문기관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이 함께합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일 목요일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에서 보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저는 진행의 이은주입니다.